근데 이것도 색깔 예쁘다.
그치, 보라색이야. 안녕하세요, 김명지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OOTD.
오늘의 OOTD인가요?
쌍둥이 룩이에요.
쌍둥이 룩이에요.
이렇게 똑같은 바지를 입고 검정 신발을 신고 흰 나시 입고
보이시나요? 입고 <laughs> 셔츠도 입고.
하얀 셔츠를 입었어요.
분명히 2박 3일 가는 부산인데 짐이
크기 차이 보시나요?
짐이
야, 이건 또 뭐야?
짐이 이거 신발인데? 날씨 봐, 너무 좋아. 어떡해.
날씨가 너무 좋아.
어떡하지? 주름이 다 보이네. 그랬어, 심언니. 알았어.
얘가 뛰어갈 것 같은데?
공지야. 지금 12시라고?
응?
괜찮아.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아.
4시부터잖아.
그래, 이제 맥날 먹으면은 점심도 때워지는 거고. 뭐 휴게소 들릴 필요도 없네. 중간에 배 아프면 가는 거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좀 힘들어요. 왜지? 우리는 왜 힘든 걸까? 그것은 비밀. <laughs> 괜찮으신가요?
빨리 골라야겠다. 아씨, 슈비버거도 맛있겠다. 두 개 먹을까?
너 배고파? 아, 배고프지?
어, 나 배고파. 일단 나 1959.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해장 햄버거입니다. 짠. 음료는 왜 이렇게 많이 시켰는지?
우연히 마주친 척할래?
우리의 플레이리스트를 틀어야 해.
줄까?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Listen, boy. My first love story. My angel. My girls. My sunshine.
Let's go! 엄청 많네? 엄청 많다. 이거 고운 편집. 요렇게. 약간 일진 언니들 느낌으로다가.
저렇게 소리를 지른다고?
어, 예뻐, 예뻐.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갑자기?
야,
어, 언니.
눈 세모나겠다.
죄송해요.
아.
Oh my God!
달이 너무 예쁩니다. 얼음달인가요?
다음 손님 탑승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이언트 스플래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웃겨.
탑승하실 때 모기가 걸리지 않게 모두 준비되셨다면 머리 위로 만세, 안전바 내려갑니다. 집중 당겨주세요. 안전 확인 후 출발하겠습니다. 자이언트 스플래시 매우 빠른 속도로 운행되니
A few minutes later.
탑승하실 때 발판을 감사히 감사해주세요.
죽은 거 아니야?
남은 시간도 모험가 승리의 나라 롯데월드 워터플래시 부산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
껌이네. 영지야.
아, 너 죽은 줄 알았어?
영지야, 껌이야.
아무 이동도 안 하길래.
어, 야, 핸드폰. 뭐야, 핸드폰 물 먹었어? 아, 이 나무 좀 치워줬어.
즐거우셨나요?
즐거웠어요. 힘들어요.
저희가 자이로 스윙은 못 탔지만 저거 타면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내일이 또 있기 때문에.
우리 내일을 또 맞이해야 하기 때문에. 야, 돈 있냐?
있는데 뭐야?
야, 있는 돈 다 내놔.
내가 왜요?
너 지금 말대꾸 아니?
선배.
야, 눈 똑바로 떠.
수지 선배 아시죠? 제 양언니거든요.
야, 수지 나랑 베프야.
수지 언니가 그쪽 모르신다던데요?
무슨 소리야. 수지 나랑 완전 베프거든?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아무튼 저 양동생이에요.
짜자자잔 짠. 막 넓지는 않은데 화장실이 있고, 아야, 화장대가 있고 옷장도 있고.
뭐야, 진작 나. 아, 아니네. <clears throat> 진작 나왔구만. 진작 나왔고. 뒤에 보여? 나 방금 체크인했어.
해운대 view.
방금 체크인했다고! 얘 406호지?
너무 힘드네요. 일단 너무
So tired.
힘들고요. 진짜 너무 힘드네요. <laughs> 계속 힘든다는 말밖에 안. 씻기도 힘들다. 씻기도 힘들어.
내일 아침에 view 예쁘겠다. 저기요, 은비님.
오늘은 이만 안녕.
자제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까지 안녕. 따라. 낙곱새 입에 다 묻어가지고. <laughs> 입술이 빨갛네. 안녕.
명지야, 나 꿈 꿨는데 영화 해운대 알지?
음.
그랬어.
해운대에서 잔다고 해운대가.
아, 진짜 무서웠어. 계속 내가 너가 가만히 있길래 밖에 창문을 보면은 파도가 엄청 높게 올라오는데 너가 가만히 있는 거야.
음.
명지야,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높은 곳으로 올라가! 이러면서 계속 막 올라가고 올라가고. 파도 치고. 공동묘지가 있었는데 공동묘지에 그 안에 있는 시체들도 그 파도 피한다고 다 나온 거야.
응?
뭐?
<laughs> 다 나오고 시체들이랑 같이 도망가고. 아유, 힘들어. 바로 앞에 해운대가 있어요. 와, 근데 아침인데 사람 진짜 많다. 밖에 있어, 자리. 밖에 앉아. 아, 맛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응. 음식이 들어가서 몸이 따뜻해져.
열나지?
아보카도 좋아해?
또 어?
응. 난 좋아해.
나 언제부터 응가를 못하고 있었어.
나 어제 화장실에 3번이나 갔는데?
너가 내 코까지 한 것 같아.
시몬이랑 봉지예요.
멋지네. 이거 나.
귀엽지? 봉지가 입으면 귀여울 것 같아.
딱 여름용이네. 봉지 핑크색 입혀주면 안 돼? 블랙핑크. 멜로디가 안 나와. 우리 또 반지 맞출까?
다 9,000원이래.
진짜? 실버 아니지? 실버 컬러 반지. 뭐라고 써져 있어? 현태?
현동?
현동이?
당연히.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이쁘게 생겼다.
집도 이쁘다.
근데 엉덩이만 보여주네. 바지 사야겠다.
이게 참 반바지.
이거는
미안해.
멋지다. 너무 가벼워. 발 이게 사이즈가 나한테 작은 거겠지? 발 되게 작아 보이네. 다리 필름. 어? 뭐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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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두 개 나두 개 하자.
일단 이거.
응.
아, 근데 너 이거 보이는데?
아, 괜찮아.
어머.
이거 하고 이거. 나 좀 미친 사람 같나? 선글라스를 벗고 찍을 걸 그랬나? 괜찮아, 어쩔 수 없지.
5만. 이거를 시켰는데 맛있으면 용서. 호또마키 짱.
도전.
도전. 어. 맛있어? 괜찮으신가요?
괜찮죠?
조은비 씨, 괜찮으신가요? 아니요? 전 잘 모르겠어요. 맛있게 잘 드셨나요?
네. 저희 딱 한 병.
네. 먹고 술을 잘 못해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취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는 술을 둘이서 한 병 마시면 취해요. 우리 이제 집에 가서 숙소 가서 씻고 자려고요.
씻고 자려고요.
<laughs> 거짓말 같죠? 진짜예요.
좋아요.
<laughs>
약간 말투 그 초딩 틴트 바르기 말투.
진짜예요.
부산 좋아요.
몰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어때?
저거야?
아, 뭐 <laughs> 뭐냐고.
아, 몰라 그냥.
우리 어떻게 할래? 환상적이에요. 마사지를 받으러 갈 겁니다.
해운대구 좌동순환로 506으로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네 번째. 네 번째.
자 드세요.
감사합니다. 커지고 있어. 어디요?
차도 한잔 드세요.
네. 어제 명지 잡으러 가다가 발목을 다쳤습니다. 명지한테 병원비 청구할 거예요. 우와. 극락이다, 극락. 강추.
가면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맞아요.
많이 들었어요. <laughs>
아, 진짜 닮았네.
어? 닮았다. 그래가지고 오늘 오셨어요?
아니요, 저희
아, 엄청 저기 있으시네.
오늘 이제 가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네. 밥 먹으러 갑시다.
안전운전하세요.
아, 너무 시원해.
운행 녹화 모드.
가벼워졌어, 뭔가.
진짜. 우리가 근데 진짜 닮긴 닮았나 봐.
아니, 놀러 갈 때마다.
사실 우린 자매였어. 저희는 사실 자매예요. 감사합니다. 밥을 먹고 해운대를 싹 한번 갔다가 해리단길 싹 가서 빵을 사고 싹 출발을 하면 돼. 진짜 한여름에 오면 딱 좋겠다. 왜 나는 소문자야? 안 돼! 안 돼! 엄비.
엄비야.
자꾸 모래에 다이빙하네.
언니.
부산 여행 어땠니?
되게 즐거웠고 좋았어.
다행이구나.
응? 찍어줘, 봐봐. 네.
완전 힙하세요. 너 저 뒤에 건물에 사는 애 같아. 너 저기 사니? 어, 멋들어진다, 야. 내가 롱다리로 찍어줄게.
너 완전 팔뚝 귀신으로 찍어줘.
너, 와, 너 키가 지금 건물만 해. 대박이야.